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 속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영상만 업로드되면 금방 판매가 되어버리는 박차고 채널의 인기 차종 명차의 시작 에쿠스를 또 준비했습니다. 이천십사 년형 현대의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모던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조수석 앞 휀더 단순 교환이 있는 중고차 법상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는 순수 자가용 차량입니다. 블랙바디에 대형차에는 많이 없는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십팔 인치 알로이 휠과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이중 접합 유리와 독립 제어 풀 오토 에어컨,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와 팔 인치 스마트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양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블루링크와 에쿠스 옵션의 끝이죠. 뒷좌석 리클라이닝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우리나라 최상위 세단답게 기본 옵션도 정말 잘 갖춰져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십팔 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뒤쪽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휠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오염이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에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로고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고질병 중에 하나인 수납 공간도 이상 없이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둘러보겠습니다. 주름은 좀 있지만 오염이나 터짐, 숨이 죽거나 까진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오염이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주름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이 죽거나 까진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육만 사백이십구 킬로미터, 십육만 사백이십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핸들 뒤쪽엔 핸들 열선 버튼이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주차감지 센서, 밑에는 트렁크와 전자 파킹 버튼이 있습니다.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아래에는 팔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아래에는 독립 제어 풀 오토 에어컨과 아날로그 시계, 밑에는 씨디와 디브이디 플레이어가 있고요. 전자기어 노브 아래에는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밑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습니다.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가 있고요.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보관 중입니다. 뒷좌석에도 양쪽 전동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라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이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와 에쿠스 옵션의 끝 릴렉스 버튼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는 대형차에는 많이 없는 썬루프가 있는데요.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사 년형 현대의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모던 등급 차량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의 명차의 시작을 알렸던 지금도 고급스러움이 철철 넘치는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순수 자가용 차량의 블랙바디와 썬루프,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메모리 시트, 전좌석 전동 시트, 뒷좌석 리클라이닝 시트 등 최상위 세단답게 많은 옵션과 잘 관리된 차량 컨디션까지 가성비가 넘치는 명차의 시작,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의 가격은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